꾸류TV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꾸류입니다. 오늘은 기다리던 소닉이 시간의 상점에서 출시를 했죠. 그것도 지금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팔십 퍼센트 할인이 되면 약 천 건전지에 구매할 수가 있죠. 용원까지 모래시계를 한번 써가지고 팔십 퍼센트 소닉을 한번 뽑아보고 과연 몇 개의 모래시계를 갈아 넣어야 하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 소닉이 감속이 심하다고 하는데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간의 상점에서 소닉, 소닉이 나왔다고 하는데, 아 역시 야 최대 팔십 퍼센트, 최대 팔십 퍼센트죠. 팔십 퍼센트 뽑고 갑니다. 바로 갑시다. 빠꾸 없어. 일단 육백 개의 모래시계를 장전해 놨는데 과연 팔십 퍼센트가 뜨려면은 모래시계 한 몇 개 정도 써야 될지 좀 보도록 하죠. 일단 기본적으로 한 오십 개는 그냥 날리지 않을까. 오십 개 정도는 기본 서비스로 좀 날려줘야 소닉을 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, 오케이 하고, 와씨, 야, 어, 다른 카드 필요 없고, 아씨 소닉 나온 줄 알았어. 아이스코트. 오케이. 자, 이제 삼십 개 썼는데 삼십 개째도 지금 팔십 퍼센트, 아니 소닉 구경조차 못했죠. 한 삼십 개 썼는데도. 자, 모래시계가 이제 거진 오십 개가 녹아가고 있는데 소닉의 소자도 안 보이죠. 소닉의, 자, 야, 이게 오십 개 썼는데 소닉의 소자도 안 보입니다. 아, 소닉 나온 줄 알았는데 아이스코튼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소닉.
와우.
오! 야, 씨! 야, 칠십 퍼센트! 칠십 퍼센트 나왔죠. 칠십 퍼센트. 칠십 퍼센트 소닉 나왔고, 건전지 천칠백사 개인데 지금 한 모래시계로는 한 육십칠 개 정도? 아, 오십칠 개, 오십칠 개, 오십칠 개 써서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인데 팔십 퍼센트를 한번 도전해볼까요? 팔십 퍼센트. 어, 백 개 안에 팔십 퍼센트 나올 것 같거든요. 아씨, 레키 필요 없고.
갑시다. 우와! 아씨, 오십 퍼센트? 오십 퍼센트? 아, 이거 좀 확률이 안 좋은데? 칠십 퍼센트까지 봤는데 팔십 퍼센트 갑시다. 팔십 퍼센트. 오십 퍼센트까지 받고. 우와! 이거지! 봤습니까? 여러분. 여러분. 팔십 퍼센트입니다. 백 개 안팎에, 백 개 안 쓰고도 팔십 개 나왔거든요. 제가 총 육백 개 모래시계 가지고 오백십육 개가 남았거든요. 그러면 약 계산하면 팔십사 개 모래시계로, 팔십사 개 모래시계로 바로 소닉. 아우, 나이스. 천백삼십육 건전지로. 이거지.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세일해야 맛나죠. 야, 이거 생긴 거 그림은 멋있는데 즉시 사용 한번 해보고 가봅시다. 레벨업 한번 조져주고, 생긴 게 약간 부엉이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. 자, 능력치는 바로 기본 국룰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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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좋습니다. 차를 한번 볼까? 좀 멋있게 생긴 것 같은데 옆모습은 조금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좀 디자인 좀 미래지향적이라 적응이 잘 안 되죠. 자, 페인트로 빨간색 요렇게 검정색. 아, 검정색이 조금 포스 있어 보이고, 와, 이것도 색깔 다 이쁜데? 특수 컬러로 분홍색 아니면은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. 과연 무슨 색이 나올지 빠르게 특수 컬러 뽑아보도록 할게요. 이... 아, 안 나와! 야, 노랑색. 야, 노랑색 멋있다. 야, 좋습니다. 노랑색. 야, 노랑색 깔끔하네? 깔끔한데 금색, 금색 소닉. 야, 노랑색 이쁜 것 같아. 노랑색 갑시다. 자, 병마용으로 한번 감을 볼게. 감 어떤지. 과연 감각이 어떻게 될지 좀 보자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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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데? 오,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생각보다 어, 드립감 괜찮아. 나쁘지가 않아. 백기사보단 좀 무거운데 괜찮습니다. 부드러워. 오, 소닉 같아. 내가 원하는 드립감이었어. 진짜 이 가격에 소닉을 살 수 있다면 가성비 최고인데? 좀 안정적인 드리프트감이라고 해야 되나? 안정적인 드리프트감에다가 부스터 게이지도 나쁘지도 않고 게이지 시간도 적당해. 좀 백기사보다는 좀 적응하기 쉬운 드립감이라고 해야 되나? 근데 이게 바퀴가 여섯 개짜리라 그런지 앞에가 좀 들리는 느낌이 있어요. 앞에 바퀴가 좀 들리는 느낌이 있는데 괜찮네. 감속? 감속 못 느끼겠는데?
제가 이제 실력이 그렇게 좋은 실력은 아닌데 감속에 대한 체감은 딱히 모르겠어, 드리프트에 대해서. 근데 체감이라기보다는 그냥 느낌이 부-, 드리프트 할 때 조금 부드럽다고 생각이 드니까 감속이 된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 체감은 딱히 못하겠다. 여기서 원끌기로 어떻게 지나가지나. 어, 괜찮은데? 아, 이게 앞에, 앞에 길이는 좀 적응이 필요합니다. 앞에. 앞에 부분에 좀 적응이 필요하고요. 앞에 튀어나온 게 약간 세이버 레드 같은 느낌이긴 한데 어느 정도 다들 차체가 다들 긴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띠라이더랑 배지랑은 좀 차이가 있고. 그러면 한번 몸빵력을 좀 볼게요. 몸빵력. 과연 몸싸움은 어느 정도일지. 감속은 조금 모르겠지만 몸싸움이 가장 치열한 맵으로 <clears throat> 요거 요 님프 바다 신전의 비밀로 한번 좀 몸빵을 좀 테스트 해볼게요. 오케이, 갑시다. 님프 바다 신전의 비밀이 약간 좁은 길이 있어가지고 몸빵이 좀 나오니까 몸빵을 조금 테스트 좀 해볼게요. 제가 배지, 광속 배지를 좀 탔을 때는 몸빵에 대한 좀 아쉬움이 많았는데 몸빵이 좀 어떨지. 약간 세이버 레드처럼 세이버 레드 같은 느낌이 드는데 괜찮아요. 차는 상당히 괜찮습니다. 이게 팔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, 차체 안정성도 좀 괜찮고요. 어우, 제가 보기에는 백기사를, 백기사가 지금 일 대장이긴 한데 넘볼 수 있는 카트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. 음, 요런 점프할 때도 상당히 안정적입니다. 차체 흔들어짐이 크지가 않아서. 음, 몸싸움도 적당해요. 몸싸움 적당한 것 같아. 달리면서 부딪혔을 때 적당한 것 같고, 부스터도 잘 차는 것 같고. 그리고 감속에 대해서는 솔직히 체감 못하고 있거든요. 저는 솔직히 체감은 못하고 있고, 어, 좀 요거를 좀 요약을 하게 되면은 한 팔십 퍼센트 할인으로 싸게 구매할 수 있다면은 가성비로는 정말 역대 카트 중에는 이제 시즌 패스보다 최고의 가성비 차량인 것 같고요. 어디 가서 이 가격에 이 능력치의 카트는 못 구할 것 같아요. 팔십 퍼센트 할인을 받고 산다고 하면. 근데 이제 어, 백기사나 혹시 다른 레전드 카트가 있으신 분들은 좀 여유가 되면 살, 사는 건 괜찮고 굳이 살 필요는 없는 카트죠. 왜냐면 이제 일 티어 카트는 아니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시즌포 빙고 카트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그걸 기다리시고 이건 딱히 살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소과금 분들, 이제 뭐 과금력이 좀 세지 않고 이제 빙고 카트를 뽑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보기엔 한 팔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할인 받아서 이 소닉을 사서 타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. 가성비가 가장 좋기 때문에. 오케이, 이렇게 해서 오늘 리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